자, 이번에 볼 유즈맵 뉴 국뽕 디펜스입니다. 자, 오랜만에 플레이를 하고요. 자, 왼쪽은 유닛 뽑기, 오른쪽은 일꾼 뽑기입니다. 일단 유닛 뽑아서 디펜스 해주고요. 하나는 여기 유물에 넣어서 개인 미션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오른쪽 80원, 왼쪽은 20원이라 되어 있는데 30원에 뽑을 수가 있고요. 여기서 일꾼으로 미네랄 뽑아서 미네랄로 업그레이드 찍을 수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종류는 5종류로 나뉘어져 있고요. 자, 유물 부숴서 재화 얻을 수 있고요. 자, 히든 조합법은 버튼 세트에 나와 있는데 임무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나중에 한 12라운드부터 미션을 신경을 써줄 거고요. 같은 영웅 3개 있으면 상위 레벨로 만들 수 있고 절반의 가격에 판매가 가능합니다. 근데 히든 유닛은 100% 가격에 판매가 가능해서 히든을 만들어서 디펜스하고 나중에 팔고 미션 해주고 이렇게 해주면 돼요. 소서너가 데미지가 1레벨 중에서 가장 세서 소서너를 유물에 넣어주고요. 데미지 7. 1업씩 찍어서 어차피 나중에 업그레이드는 다 하나씩 찍어주면 좋거든요. 개수도 괜찮아서 업그레이드 조금씩 조금씩 찍읍시다. 자, 1레벨 다이소. 레벨별로 종류는 5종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37라운드까지 막으면 되고요. 6라운드마다 이제 테마라고 해서 보스전 끝나고 그 다음 테마로 넘어갑니다. 시대가 지나갈 거예요. 자, 여기서 국뽕으로 하나로 1레벨 뽑을 수 있고 2레벨은 2개로 뽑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2레벨을 뽑아주는 게 좋아요. 왜냐면 1레벨 3개가 이제 2레벨인데 국뽕은 2레벨에 최대한 써주는 게 좋겠죠. 자, 히든 조합은 비콘에서 해주고요. 히든은 3종류 있습니다. 자, 히든 2개 있으니까 일꾼 조금씩 뽑아주고요. 히든 오태식, 히든 김신. 여기 국뽕 디펜스인데 약간 스토리가 한국을 처음에 뭐 위협받는 것들 잘 이겨내다가 마지막에는 최강 한국을 만드는 그런 스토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은 당태종 시대의 스토리이고요.
레벨 5님의 유즈맵인데 약간 미션 하면서 조합하고 디펜스하는 그런 깔끔한 유즈맵이죠. 일꾼은 4개까지 뽑고 그 다음에 다시 유닛 쭉 뽑아서 3레벨 히든 각을 봐줘야 됩니다. 판매는 100% 가능하고요. 유관순이 3개가 또 히든이 있습니다. 어우, 잠깐만, 이거 빼고. 라이프 읽는다.
발표하라.
자, 유관순.
돼요? 알았죠?
자, 히든 다이소 했고요. 히든 다이소 업적을 하고 나서 판매를 해주면 됩니다.
소서노라 합니다.
자, 소소너랑,
소서노라 합니다.
수양대군이랑 최명길 다 3레벨 히든 각이 있습니다.
발표하라.
자, 이거 2개 각이 나왔으니까 이성계도 나왔네요. 그러면 이성계 2개랑 수양대군 3개로 히든 3레벨 히든 만들 수 있고요. 세종대왕 만들었습니다. 자, 2레벨 히든은 다 팔고 일꾼으로 이제 바꿔주도록 하죠. 자, 노국대장공주 2개 넣어서 3레벨 히든 하나 더 만들고요. 유관순 3개랑 또 히든이 하나 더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찍어주도록 하고요. 12라운드까지는 빌드가 거의 정해져 있습니다. 2레벨 히든으로 첫 번째 6라운드까지 맞고, 그 다음에 7에서 12라운드는 3레벨 히든으로 맞고요. 그 사이사이에 일꾼 뽑아주면 됩니다. 일꾼은 최대 10개까지 보유할 수 있고요. 지금 일본이랑 지금 싸우고 있는 테마입니다. 초조대장경.
일꾼은 10개가 됐고요.
소서노라 합니다.
그래도 육안순이 조금 있어야지 3레벨 다이소, 히든 다이소 하고 디펜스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일꾼 더 뽑기 전에 육안순 하나라도 더 뽑읍시다.
발표하라.
하나 더 나왔네요. 지금 국뽕도 5개 있어서 3레벨 히든 다이소 노려볼 수 있을 듯 합니다. 그러면 고의신 쪽 2개,
빠르게 튀어야지. 빠르게 튀어야지.
독립운동가 쪽 업그레이드 5업 정도 찍어주도록 하고요. 이거는 그냥 3레벨 히든 만드는 게 낫겠다.
발표하라. 여자고 상관없으십니다.
자, 만들고 일꾼 더 못 만듭니다. 이거 일꾼 3개를 SCV로 만들 수 있거든요. probe 3개를. 이동 속도가 4배 빠른 SCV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근데 채집하는 속도도 있고 그거 생각했었을 때는 probe보다 한 2.5배의 효율이라서 probe 다 뽑고 나서 모자랄 때, 그러니까 10개 제한이 있을 때 그때 SCV로 만들어주면 돼요. 로봇 일꾼. 자, X키 이거 왜 안 돼? 됐다. 가끔씩 키가 잘 안 될 때도 있더라고요. 자, 이런 식으로 일꾼 늘려주고 SCV 3개랑 probe 7개가 베스트 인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상은 좀 유닛이 밀리기도 하고 모자라면 업글이 밀리기도 하고 그래요. 자, probe 하나만 더 추가하고 이제 유닛만 쭉 뽑아주면 되겠습니다. 3레벨 히든 2개만 있어도 11라운드 버틸 수 있고요. 자, 이제 일꾼, 유닛 뽑아주면 되죠. 끝날 때쯤에 3레벨 히든 유닛들 다 팔고 유닛들 뽑아서 업적들 하면서 3레벨, 4레벨 만들어주면 됩니다.
소서노라 합니다.
자, 12라운드 적을 모두 처치해야 되는 라운드이고요. 6라운드마다 적을 모두 처치를 해야 되고 마지막 라운드만 37라운드까지 진행을 해야 됩니다.
발표하라. 소서노라 합니다.
레벨 이렇게 좀 분류를 해놓고요.
잡았으면 3레벨 다 팔아줍니다. 자, 이제 업적표를 보면서 미션을 하면서 조합을 하면 되겠습니다. 김도환이 있으니까 다모 3개 뽑아서 이제 무적 미션 해주고요. 다모가 맞네. 자, 소선어는 2개만 있으면 되니까 조합을 하고,
빠르게 튀어야지.
관순도 5개만 있으면 되고요. 김영길, 유관순, 소선어, 이성계 4개.
위장되어 있었습니다.
이거 조합을 해야 되겠네요. 조합을 해서 라인을 일단은 좀 막아야 될 듯 합니다.
위장되어 있었습니다. 소서노라 합니다.
자, 이러면 이성계 하나 더 뽑으면 태극기 미션 되겠고요. 연개소문, 적토마 노려도 되고, 고해신, 대가야. 일단 각은 다 보이기는 하네요.
빠르게 튀어야지.
자, 고해신 3개, 가면 최명길 5개 모으는 업적 해야 됩니다. 유관순은 노국대장공주 2레벨 5개가 필요해서 대한독립은 나중에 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2레벨 종류별로 하나씩 모으는 다이소도 아직 덜 됐네요.
소서노라 합니다.
유관순, 조합, 고해신.
빠르게 튀어야지.
아, 이거 근데 잡기 빡센데? 연개소문 조합해서 무휼 3레벨 하나 더 필요할 것 같아서 일단은 조합을 빨리 급하게 했고요.
위장되어 있었습니다.
다모 무휼 2개, 무휼 2개면 노국대장공주 4개 있으면 또 업적이 됩니다.
발표하라.
배가야, 최명길이랑 고해신 업적이 됐고요.
발표하라. 왜 아직도
선덕여왕 2개, 이성계 4개랑 4개 되면 또 업적이 2개가 됩니다. 그럼 이성계 뽑아줄 준비를 하고요. 잠깐만. 아, 근데 2레벨,
소서노라 발표하라.
일단 이거 하나 조합해보고요.
날 모욕했다고 하지 않느냐?
노국대장공주 나왔으면 2레벨 다이소 업적을 하고 이성계 뽑아주면 되겠네요.
빠르게 튀어야지.
자, 그러면 연개소문 뽑고 국뽕 2개 다 받습니다. 2레벨 다이소 되면서. 그 다음 2단계 뽑아서 업적 2개 챙겨주고요.
소노라 소소노라 합니다.
자, 천리장성까지 완료된 거 확인됐으면 제 2단계는 조합을 해도 됩니다.
왜 아직도 곡식이 나오지 않는
선덕여왕 3개. 자, 광개토 대왕 왕 업그레이드 10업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발표하라.
소서노는 이제 조합을 해도 되고요. 유관순 5개. 최명길은 업적이 됐으니까 조합. 2단계. 그러면 유관순이랑 수양대군 빼고 다 1레벨은 조합을 해도 되겠네요.
소소노라 합니다. 날 모욕했다고 하질 않느냐?
무슐.
날 모욕했다고 하질 않느냐?
자, 노국대장공주.
소소노라 합니다. 소소노라 합니다.
자, 무슐 업적도 됐고, 노국대장공주 하나랑 유관순 5개 모으는 업적 해주고요. 자, 위에 제한시간 안에 잡아야 돼서 왕 잠깐 뺐습니다.
위장되어 있었습니다. 발표하라.
자, 노국대장공주 뽑아서 대한독립, 선덕여왕,
왜 아직도 곡식이 나오질 않는 것입니까? 소소노라 합니다. 날 모욕했다고 하질 않느냐? 왜 아직도 곡식이 나오질 않는 것입니까?
안중근, 선덕여왕, 무슐 3개, 신사임당, 김유신 나와주면 3레벨 히든, 3레벨 다이소가 되겠네요. 수양대군이랑 연개소문 3개 모으는 업적이 있습니다. 안중근 2개는 연개소문 4개. 와, 근데 라인이 이렇게 쌓여있은지는 몰랐네.
발표하라.
지금 4레벨이 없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유물은 어차피 나중에 다 미니까 천천히 하도록 하죠. 무효를 조합을 할지 3레벨 다이소를 노릴지 고민인데, 일단은 다이소 노려보도록 하죠.
발표하라.
자, 일본 제국 반자이 군대로부터 디펜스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소서노라 합니다. 소서노라 합니다. 발표하라. 빠르게 튀어야지.
자, 3레벨 다 해도 드디어 됐고요. 그럼 무실 조합을 하고 홍길동 나왔네요.
발표하라.
자, 적토마 됐네요. 자, 적성비까지 완료됐습니다.
빠르게 튀어야지.
자, 3레벨 왼쪽에 빼놓고 2레벨은 오른쪽 이렇게 배치를 놓겠습니다.
날 모욕했다고 하질 않느냐?
자, 지금 시대는 벌써 그 일제강점기 시대로 넘어왔고요. 자, 4레벨이 2개 정도 있으니까 무난하게 디펜스 되고 있습니다.
소서노라 합니다.
지금 방망이랑 혈투 빼고 그 위로는 4레벨 업적들이라서 뭐 되면 되고 말면 마는 식으로 하면 돼요.
발표하라.
신경 안 써도 되고요. 신경 써주는 거는 2레벨 3레벨 업적들 방망이 혈투 2개 남았습니다. 신사임당 2개랑 김유신 2개 모아야 되네요.
날 모욕했다고 하질 않느냐? 왜 아직도 곡식이 나오질 않는 것입니까?
선덕여왕 3개, 자, 밀양사람 김원봉, 자, 독립운동가 2개 나왔으니까 15억까지 찍었습니다.
빠르게 튀어야지. 소서노라 합니다. 빠르게 튀어야지. 소서노라 합니다. 왜 아직도 곡식이 나오질 않는 것입니까? 소서노라 합니다.
안군에서 4레벨까지가 마지막 유물입니다. 지금 2레벨 잡고 있고요. 자, 지금 요 페이스면 유물은 다 밀 것 같고요. 조총수, 전차 이런 애들. 자, 일꾼은 더 안 째도 되고 이제는 그냥 4레벨이 잘 겹쳐지게 나오기를 바라야 되겠습니다.
위장되었습니다.
이법서 부인.
발표하라.
자, 광복을 했고요. 드디어 1945년 광복을 했습니다. 2252년 세계 최강 대한민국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세계 최강이 돼가지고 전세계 연합으로부터 공격을 받는 그런 스토리입니다.
위장되어 있었습니다.
갑자기 이제 국뽕이 엄청 차오르기 시작을 하는 거죠. 자, 신사임당 2개가 됐으니까 고해신 4개 업적 혈투까지 해주고요.
조선오라 합니다.
답지 않구나. 답지 않구나.
임유신이 있으면 다모 4개.
위장되어 있었습니다.
자, 방망이까지 했으면 이제 업적들 다 됐습니다. 자, 무사도 15업 정도 찍어주고요. 이제는 그냥 조합만 쭉 해주면 돼요.
발표하라.
전세계 연합 총공격.
발표하라. 위장되어 있었습니다. 애들로 거절을 하셨어야 했습니다.
난 밀양 사람 김원봉이야.
김원봉 잘 나온다.
이보시오. 이보시오.
자, 안중근으로 히든 김구까지 만들어줘야 되겠네요.
이법서 부인.
그러면 안중근 잘 나와야 되겠고요. 장군에서 4레벨. 실수로 책사 눌렀네. 독립운동 찍어야 되는데.
빠르게 튀어야지.
멈춰서 배우겠다는 것이냐?
발표하라.
답지 않구나. 왕이 될 상인가? 왕이 될 상인가?
아, 김원봉은 지금 독립운동 쪽으로 4개 붙었습니다. 이거 엄청 좋은데? 그러면 히든 유닛 만들면 5개니까 야, 일단은 괜찮은 상황입니다. 5개면 충분히 클리어 각이 나올 듯 한데요.
발표하라.
자, 항공모함 이런 거 이렇게 라인을 막을 수도 있죠.
왕이 될 상인가? 답지 않구나.
발표하라. 발표하라.
자, 이지스함 전세계 연합으로부터 공격을 받고 있는데 디펜스를 하고 있습니다.
왕이 될 상인가?
조선오라 합니다. 발표하라.
점점 쌓이기 시작하는데 괜찮을 듯 하고요.
왕이 될 상인가?
빠르게 튀어야지.
답지 않구나.
발표하라.
왕이 될 상인가?
애들로 거절을 하셨어야 했습니다.
자, 유물도 다 밀었네요. 여기 잠깐 둬서 저기 오른쪽 위에서 내려오는 것들 잘라주고요. 자, 체력 만을 넘어섰습니다.
발표하라.
이법석부인
날 모욕했다고 하질 않느냐?
이보시오.
위장되어 있었습니다. 발표하라.
약산, 담덕, 아마 그 호라고 하나? 그건 것 같죠.
발표하라. 발표하라. 빠르게 튀어야지.
최명길이다. 왕이 될 상인가?
자, 총연합 공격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수선해라 합니다.
자, 이것도 빼서 오른쪽 막아주도록 하고요.
답지 않구나.
발표하라.
지금 요 스테이지 같은 경우는 네 갈래에서 유닛이 나와서 공격을 하고 있는데,
이보시오.
발표하라.
다음 라운드에 진행되는 외계 테마는 한 군데서만 나와서 한 군데에 몰아줘야 됩니다. 그 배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애들로 거절을 하셨어야 했습니다. 발표하라.
답지 않구나.
자, 여기까지 잡으면, 자, 일단은 다 잡아냈습니다. 2488년 세계 최강 대한민국. 자, 외계 침공으로부터 이제 디펜스 해줘야 됩니다. 와, 이것도 김원봉 나왔네. 나이스.
왕이 될 상인가?
날 모욕했다고 하질 않느냐?
자, 12시에서만 유닛이 나오거든요. 여기서 외계 전함 여기서부터 나오기 때문에 배치를 오른쪽, 그러니까 위래 12시 1시 방향에 몰아줘야 됩니다.
왕이 될 상인가?
입구 컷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 배치가 이게 중요하다는 걸 나중에 알았어요.
날 모욕했다고 하지 않느냐?
원래 좀 퍼뜨려 놨었는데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잘 안 막히더라고요. 유닛이 잘 나왔는데도.
빠르게 튀어야지.
자, 드디어 김구호 나왔습니다.
왕이 될 상인가?
야, 지금 그러면 독립운동 쪽으로 벌써 유닛이 6개가 나왔고, 야, 이렇게 되면 거의 클리어 확정일 듯 합니다. 5개 정도만 해도 클리어가 됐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6개니까 굉장히 지금 잘 뜬 편입니다.
아이고. 오씨, 이성계 하나 더 뽑아버렸네. 자, 무실 2개 나오면서 추가적으로 업적이 하나 더 됐네요. 자, 베스트는 신사임당이랑 무실 나와서 4레벨 만드는 거가 베스트이겠네요.
있었습니다.
외계 고르디아.
발표하라. 빠르게 튀어야지.
지금 국뽕이 6개밖에 없어서 이거 잘 써야 되겠습니다. 한 34까지 한번 기다려보죠. 25업, 데미지 거의 4000.
발표하라.
이렇게 되면 이성계, 다음에 무실. 와우, 광개토 대왕 나이스.
날 모욕했다고 하지 않느냐?
다행히 또 업적이 되면서 국뽕 하나 더 몇 개 받았네요.
발표하라.
이런 거 약간 그 체력 개피인 것들 잘라주기 위해서 좀 이제 6시랑 3시 쪽 배치를 해주고요. 자, 37라운드까지 있거든요. 아, 이제 슬슬 유닛이 쌓이기 시작을 하네요.
빠르게 튀어야지. 소소노라 합니다. 빠르게 튀어야지. 소소노라 합니다.
아, 이거 실수로 소서나 뽑아버렸네.
왜 아직도 곡식이 나오지?
아하, 이렇게 되면
소소노라 합니다. 위장되어 있었습니다.
다음까지 한번.
위장되어 있었습니다.
아하, 이렇게 되면 이제 각이 안 나올 것 같은데?
소소노라 합니다.
이거는 그러면 일꾼 뽑아주도록 하죠. 더 이상 이제 3레벨 각을 볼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일꾼을 뽑아서 일꾼? 아, 업그레이드 조금이라도 더 빨리 하나 찍읍시다. 자, 지금 36라운드. 지금 유닛은 35 정도, 40 정도 유지되고 있습니다. 라이프는 초반에 2개 이런 게 조금 아쉽네요. 지금 단계에 40이면 굉장히 안정적인 겁니다. 원래 한 50, 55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40이면 굉장히 잘 나왔네요. 이거는 거의 화클입니다. 화클. 36이랑 37라운드 차이는 그냥 체력 1000 차이밖에 안 나요. 그 전까지는 유닛 개수가 늘어나는 건데 36이랑 7은 체력 1000만 차이 나서 사실상 화클입니다.
자, 외계 침공으로부터 다시 한국을 지켜낸 듯 합니다. 자, 마무리가 됐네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뉴 국뽕 디펜스 클리어를 축하합니다. 당신의 찬란하고 고귀한 이름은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라고 하면서 이제 게임 종료 멘트가 나오네요. 점수는 182만 점인데 아마 업적이 덜 되기도 했고 마지막 유물들은 부수면 재화는 얻는데 점수는 깎이는 시스템이다 보니까 점수가 182만 점으로 랭킹권은 아니긴 했네요. 업그레이드는 28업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뉴 국뽕 디펜스 오랜만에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로 할게요. GG.